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슬라이드 3번과 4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슬라이드 3번부터 해볼게요. 슬라이드 3번은요, 텍스트와 동영상 슬라이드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 텍스트를 작성하고 지시사항대로 처리하면 되겠죠. 자, 그럼 먼저 제목을 써볼까요? 3번 슬라이드 제목에다가 1점 건강관리 작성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문단이 영문하고 이렇게 한글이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위쪽에 있는 문단부터 먼저 작성하고 이런 서식들을 바꾸고 복사해서 밑에는 글씨만 바꾸는 걸로 적용을 하겠습니다. 그럼 조금 더 빨리 끝나겠죠. 그래서 여기 텍스트 작성에 필요한 글머리 기호와 글자 크기들을 확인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글자를 먼저 써볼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3번 슬라이드를 글씨를 하기 전에, 글씨를 작성하시기 전에 하나 설정해 줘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3번 슬라이드에서 데이터를 쓰시다 보면 얘가 어떻게 되냐. 만약에 이제 크기 조절을 했다. 그럼 글씨가 작아져요. 이렇게. 근데 얘는 이제 시험이니까 글꼴이 이렇게 크기가 정해져 있는데, 아, 크기를 좀 줄여야겠다 하고 이제 줄인 건데 글씨의 크기가 변경되면 또다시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자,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보세요. 지금 테두리에서 오른쪽 마우스 도형 서식을 누르면 얘가 이제 텍스트 상자잖아요. 텍스트. 그래서 텍스트 옵션에 갑니다. 텍스트 옵션에 가서 세 번째 보면은 텍스트 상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클릭하셔서 자동 맞춤 안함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크기 조절 아무리 해도 글자 크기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동 맞춤 안함을 꼭 하고 이 글씨를 쓰시면 나중에 실수를 방지할 수가 너무 좋으니까 그거 꼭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데이터를 한번 적어 볼게요. 자, 지금 원래 얘가 이렇게 컸었어요. 근데 지금 영어 문단만 쓰고 복사한다고 했잖아요. 적당히 줄여주면 돼요. 아래에서 위로, 오른쪽에서도 좀 줄여주고. 자, 그래서 먼저 데이터를 먼저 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엔터를 치고 나서 보니까 얘가 이렇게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는 여기 메뉴 중에 보시면 홈에서 볼게요. 목록 수준 늘림을 한번 눌러주면 돼요. 실수로 한번 더 눌렀으면 그 바로 앞에 있는 거 줄임을 눌러주면 되죠. 네. 이거 늘림 한번 딱 눌러서 한 수준을 넣어서요. 또 작성을 해줘 볼까요?
이런 식으로 작성을 다 해주시고요. 생각보다 이제 데이터를 작성하는 게 파워포인트도 좀 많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타자 연습해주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렇게 한 줄을 쓰고 나서 엔터를 쳐야 되는데 엔터 치려고 보니까 글머리 기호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은 그냥 엔터를 치면 돼요. 그냥 엔터. 일단 글머리 기호가 있으니까. 제가 오늘은 그냥 다 쓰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써봤고요. 여기에서 이 다음 줄로 내릴 건데 이런 경우에 보니까 여기는 글머리 기호가 없죠. 이런 경우에는 키보드에 보면 Shift 키 있어요. Shift 키를 누르면서 엔터. 그러면은 글머리 기호가 생성되지 않고 자동 줄바꿈이 되어서 작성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SATIS FIS인데 제가 오타가 있네요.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하신 후에 지금 위에 있는 조건대로 한번 적용해 볼 거예요. 자, 이 모양의 문단, 이 문단에 대해서 이 글머리 기호를 바꾸고 글꼴, 굵게, 줄간격 1.5줄 이거를 바꿀 거예요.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그럼 여기 헬스케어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이죠. 여기 바꿀게요. 이 글머리 기호를 바꾸시는 방법은 위쪽에 보시면 크게 보여드려 볼까요? 얘인데요. 이 그림 자체를 누르잖아요. 이 글머리 기호. 그럼 없어져요. 다시 누르면 나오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글머리 기호를 바꾸실 때는 옆에 있는 이 세모 단추를 눌러야 돼요. 얘를 눌러서 아까 이 모양이었거든요. 똑같은 글머리 기호를 클릭하면 돼요. 요겁니다. 요거. 이거 눌러서 없어지면 얼른 다시 누르시면 돼요. 옆에 세모 단추 눌러서 모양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됐어요. 굴림 24 굵게 줄간격 해볼게요. 자, 블럭이 잡혀져 있으니까 바로 글꼴 굴림으로 엔터, 24 엔터, 굵게 됐죠? 얘가 줄간격이에요. 화살표가 위아래로 있는 거 클릭해서 1.5줄 클릭하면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이 제목에 대한 문단의 제목에 대한 것을 설정을 다 했어요. 이제 밑에 하면 돼요. 자, 여기 in부터 해피까지 블럭 잡을까요? 요렇게. 자, 여기에서 두 번째 문단에 대해서 자, 모양은 V자 모양이네요. 그럼 글머리 기호 옆에 세모를 눌러서 세모를 딱 눌러서 V자 모양 체크하고, 자, 굴림 20, 줄간격 1.5, 줄간격 이거라고 했죠? 1.5 이렇게 똑같이 바뀌었어요. 얘랑. 그죠?
이렇게. 이번에는 그러면 이 작성되어진 영어의 문단을 한글 문단으로 이제 바꾸기만 하면 되는데요. 어떻게 하냐면 이 글 상자에 테두리를 딱 눌러서 컨트롤이 복사하고 시프트가 반듯하게 복사되는 거죠. 컨트롤 시프트를 누르시면서 테두리 선에서 마우스 포인터를 끌고 드래그를 통해서 복사해 주세요. 마우스 떼고 컨트롤 시프트 떼고. 자, 그리고 우리는 이 데이터를 작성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쓰실 때 이거를 이렇게 훅 잡아서 쓰시면 밑에 있는 게 따라 올라오거든요. 그러면은 엔터 치면 또 이거 탭 누르고 글자 크기 또 줄여졌으니까 바꿔주고 막 이렇게 해야 돼요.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복사하신 후에 여기에서 첫 번째 줄에 있는 제목 지울 때 조심히 지우는데 한 글자 정도를 남겨두고 지우세요. 그래서 건강관리 하고 2가 지금 남아있죠. 이걸 조심히 딱 delete를 한 번만 딱 눌러서 밑에 있는 줄이 위로 안 따라오게 하면 좋아요. 그러면 이제 두 번 이제 작업할 일이 없으니까 유지가 되겠죠. 그럼 이제 여기 밑에를 쓰실 때도 자, 여기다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썼어요. 몇 줄. 그리고 이제 delete로 다 지워도 됩니다. <laughs> 그래서 밑에 있는 줄이 이제 위로만 안 따라가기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다 써볼까요? 많으며 규칙적인 건강 좀 늘려야겠네요. 좁아서. 자, 여기 건강 이 부분에서 여기서 Shift Enter가 들어가겠죠. 글머리 기호가 두 번째 줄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Shift Enter를 쳐서 자동 줄바꿈을 해주고 또 Shift Enter 이렇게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벌써 끝났어요. 첫 번째 이런 조건에 만족하는 문단을 한 후에 두 번째 문단은 복사해서 글씨만 바꾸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1번에 세부 조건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넘어가서 자, 동영상 삽입을 하래요. 자, 그러면 동영상 삽입해 볼게요. 자, picture 폴더에 있는 동영상입니다. 자, 삽입에 가면 비디오라고 있어요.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이겁니다. 비디오에 가서 내 PC의 비디오를 누르면 동영상, picture 폴더가 들어가져 있어요. 동영상 따닥. 자, 요렇게 적당히 위치시켜서 그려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서 뭐 크기라든가 위치를 적당히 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자, 자동 실행과 반복 재생을 설정하라고 했으니까 위쪽에 재생이라고 있는데요. 재생 메뉴에서 클릭할 때를 자동 실행으로 그리고 반복 재생을 체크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이거 재생 단추 누르면 진짜 동영상이 틀어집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되고요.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벌써 3번 슬라이드가 끝났어요. 한번 크게 볼까요? 이렇게 됐죠. 깔끔하게 딱 정리가 됐죠. 네, 좋습니다. 이렇게 3번을 해봤고요. 자, 4번 이어서 바로 해볼까요? 자, 4번은 표 슬라이드입니다. 표 슬라이드는 도형과 표 작성 기능을 이용해서 할 거고요. 80점의 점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해볼게요. 자, 이어서 자, 4번의 제목은요. 자, 여기다 쓸까요? 2점 균형 있는 식생활이라고 쓰겠습니다. 여기에서는 표를 먼저 만드신 후에 그 다음에 도형들을 위에다가 그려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4번 슬라이드 밑에 표 모양 있죠? 얘를 눌러서 열은 세로고요. 그래서 3. 행은 가로예요. 행도 가로. 행은 가로. 그래서 3. 똑같이 3, 3 되겠습니다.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표를 넣고 보니까 이렇게 음영이 들어간 것처럼 됐네요. 근데 우리 출력 형태에는 동일한 색상으로 되어져 있죠. 그러면 위쪽에 글머리, 머리글행과 줄무늬행을 체크를 풀어주면은 동일한 색상으로 바뀌고요. 자, 이 상태에서 3번은 어차피 우리가 표를 하고 있으니까 이 3번의 세부 조건도 같이 해볼까요? 표 스타일을 테마 스타일 1 강조 5로 하래요. 그러면 자, 여기 위쪽에 표 스타일이 있어요. 자세히 단추죠. 얘가 클릭하셔서 위쪽에 있는 게 테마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테마 스타일 1 강조 5를 클릭하시면 돼요. 크기 조절, 이 점들을 이용해서 적당히 조절해주고요. 위쪽하고 왼쪽에는 도형을 넣어야 하니까 적당히 공간을 마련해주면 되겠죠. 자, 됐어요. 그러면 일단 데이터를 또 이제 써주는 거죠. 각 칸에 맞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으로 써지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쓴 다음에 나중에 정렬을 통해서 바꿔줄 겁니다. 그래서 각 칸에 맞게 작성해 주세요. 한번 키워볼까요? 자, 제가 이 강의 영상과 함께 기출문제도 같이 첨부가 되니까요. 이렇게 화면으로 보는 게 좀 불편하시다면은 출력을 하셔가지고 같이 함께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시험장에서도 시험지로 배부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파워포인트 수업을 할 때는 이번 영상에서는 좀 자세히 설명하고 싶어서 작성을 하는 겁니다. 한번 빨리 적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했고요. 생각보다 데이터 쓰는 게 많아가지고요. 이래서 시험장 갔다 오시면요. 시간이 부족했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으세요.
이렇게 해서 한번 작성을 다 해봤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이제 조건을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굴림 18포인트에 대한 조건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블럭을 잡으시거나 테두리를 딱 눌러서 홈에서 굴림 엔터 18포인트 똑같네요. 자, 그 다음에 글씨가 위에 떠 있으니까 가운데 맞춤, 이거는 가로에 대한 가운데예요. 가로 가운데로 가고요. 이쪽에 보면은 텍스트 맞춤이라고 있습니다. 얘를 클릭하면 중간, 세로의 중간으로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요거까지 눌러줘야 글씨가 정 가운데로 오고요. 자, 그리고 보니까 여기가 줄과 줄 사이에 띄어졌네요. 이거는 위쪽에 줄 간격 이렇게 뜹니다. 줄 간격 클릭해서 한 1.5 정도? 우리 방금 3번 슬라이드 할 때 해봤죠? 1.5 정도로 해서 비슷한 느낌으로 조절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를 만드신 후에요. 이제 도형만 하면 돼요. 도형은 한 세트를 그리고 복사를 하시면 되겠죠. 자, 뒤에 있는 도형부터 그리겠습니다. 자, 삽입에 가시면 도형에서 뒤에 있는 도형이 이거 직각삼각형이에요. 클릭해서 첫 번째 너비에 맞춰서 그려줍니다. 네. 뭐 색상은 뭐 굳이 안 바꿔도 되는데 혹시 뭐 이렇게 바꿔줘도 상관없어요. 다른 색으로 해도 됩니다. 자, 일단 저는 블루 계열로 다 할게요. 자, 그리고 윤곽선도 검정색 기본으로 됐죠. 그런 다음 이제 앞에 거. 자, 앞에 도형은 이겁니다. 오각형. 자, 기본 도형에서 정오각형. 첫 번째는 이거였어요. 직각삼각형. 자, 두 번째 이겁니다. 정오각형. 클릭해서 여기 위에다가 적당히 그려주세요. 자, 끝에서 이렇게 조절하면 안내선도 나오니까 조절 잘 하셔서 크기 조절해주고, 자, 밤류라고 바로 쓰면 되고요. 색깔도 뭐 서식에서 자유롭게 좀 연한 색인 것 같으니까 좀 연한 색으로 하고, 윤곽선은 검정으로 하고 됐죠? 그럼 이제 홈에 가서요. 굴림 18포인트 해주면 되겠네요. 자, 굴림 엔터 검정색. 자, 테두리를 눌러서 하시는 거 아시죠? 이제 커서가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테두리 딱 눌러서 글꼴 크기 색깔 바꿨어요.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은 복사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 두 개를 선택을 하는데요. 아이고, 제가 드래그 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자꾸 제목이 움직이네요. 이래도 좀 불편해. 그러면 첫 번째 뒤에 있는 것부터 클릭하시고요. 처음엔 그냥 클릭. Shift 키를 누르면서 앞에 있는 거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하고 컨트롤 Shift 누르면서 드래그. 자, 컨트롤 복사, Shift는 반듯하게 이동. 그래서 반듯하게 복사되는 겁니다. 컨트롤 Shift를 동시에 눌러서 이렇게. 제가 이거 두 개를 좀 조절하고 네. 컨트롤 Shift 눌러서 복사했습니다. 크기 조절. 네, 됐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클릭 드래그. 선택할 때는 시프트 키 누르면서 클릭, 이렇게 데이터 작성해 주시고 수정해 주셔야겠죠. 벌써 다 됐어요. 위에가. 이번 이제 하나 남았어요. 여기 보면 왼쪽에 구분이라는 이 도형을 해볼 거고요. 이번에 세부 조건 한번 읽어보고 넘어갈게요. 좌측 도형은 그라데이션 효과를 이용해서 선형 아래쪽이라는 그라데이션을 주라고 합니다. 그럼 먼저 도형을 그려야겠죠. 이 도형은 기본 도형의 이 도형입니다. 눈물방울이라는 도형이에요. 클릭해서 적당히 그려주세요. 이렇게 크기 조절해주고요. 자, 구분이라고 쓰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를 미리 해도 돼요. 굴림 18포인트 이런 거. 그럼 위쪽에서 굴림 18포인트 검정 이런 거. 테두리 선도 해줄까요? 서식에서 윤곽선에서 검정색 이런 거. 근데 우리는 이제 하나만 하면 되죠. 그러면 이거 그라데이션 요것만 하면 됩니다. 자, 그라데이션 효과를 뭐 물론 위에서도 할 수 있지만 얘는 오른쪽 마우스 도형 서식에 가서 바꿀게요. 좀 큰 화면에서 바꾸려고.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도형 서식에 가셔가지고요. 그라데이션 채우기를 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 선형이라고 있는데 얘를 클릭해서 선형 방향은 마우스 포인터를 올리면 이름이 나와요. 선형 아래쪽 클릭하시면 됩니다. 선형 누르고 방향은 선형 아래쪽. 어때요? 모양이 비슷하죠? 색깔도 비슷하고. 그럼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요. 이게 중지점이라고 해서 얘를 클릭하시면 색깔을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어요. 더 진하게도 바꿀 수 있고요. 이걸 이렇게 움직이면 음영도 바뀌기도 하고 테두리를 클릭하면 중지점이 들어가서 좀 더 세세한 그라데이션을 적용할 수 있어요. 이거 없애려면 빼면 돼요. 바깥으로. 클릭하면 들어가고 바깥으로 빼면 돼요. 대부분 뭐 두 개의 중지점 정도로 색상을 바꾸는 걸로 해주면 돼요. 이 정도가 좀 비슷하죠? 클릭하고 색깔 바꾸고 여기 클릭하고 바꾸면 되는데 뭐 여기는 흰색이니까 안 바꿔도 되겠네요. 됐어요. 그럼 이제 또 복사하는 거예요. 이거 잠깐 닫을게요. 네, 얘를 컨트롤 시프트를 누르시면서 복사. 또 한번 컨트롤 시프트 드래그 복사. 크기 조절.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름을 데이터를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번 슬라이드, 표 슬라이드도 해봤어요. 눌러볼까요? 깔끔하니 예쁘죠? 자, 이렇게 글씨가 빨간색 선 나오는 것도 뭐 이렇게 건너뛰기 해서 없애주면 더 예쁘고. 3번과 4번까지 마무리 해봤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5번 슬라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